자, 왼쪽에 지금 구름을 뚫고 칠 킬로미터
어, 어.
어, 칠 킬로미터.
상공입니다.
어, 어떡
바다로 떨어지면 이거 완벽하게 성공이에요. 말도 안 되는 성공이에요, 진짜.
어, 소름 돋아요.
와.
와.
자, 지금 왼쪽에 엔진이 들어오고 있는데
일 킬로미터. 자,
지금 발사하는 것 같습니다. 이 말은 뭐냐? 저 약은 확정입니다.
와.
<laughs>
파이팅! 좋은데 안 좋아.
이십 초 남았습니다. 와.
오,
근데 저는 너무 좋아요. 요게 발사가 돼서 일단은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에 대해서 저도 일단은 확인을 하고 할 수 있을까. 자, 이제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구, 칠, 사, 이.
와,
소리 좀 키워주세요.
헉, 간다!
와, 가져, 가져. 자, 저 윗부분도 이번에 교체가 된 겁니다. 올라갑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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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우와!
약은 확정. 떴어, 떴어.
와! 너무 멋있어.
왼쪽에 보시면은 엔진 서른세 개가 지금 문제없이 다 들어오고 있는 게 보여요. 왼쪽 아래에 저 동그란 원들이 지금 현재 엔진이 켜져
아,
thirty seconds in.
있는 상태입니다. 슈퍼 헤비 부스터의 서른세 개 엔진 중에 서른세 개가 모두 문제없이 켜지고 있는 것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지금 막 max Q를 지났습니다.
See, nominal systems looking nominal.
스페이스X가 동압을 가장 많이 받는 그 상태를 지금 막 지났어요.
Just amazing to see all thirty-three lit up once again.
이제 다시 한번 full thrust 상태로 들어갑니다. 지금 보이시는 속도 보이시죠?
At this point, we've already passed through max Q, that maximum dynamic pressure,
네.
헉, 와, 와, 진짜 근데 엄청
와.
and passing
빠르다.
네.
supersonic. So we're now moving faster than the speed of sound.
지금 음속 돌파했습니다.
Getting those onboard views from the ship cameras.
와, 어마어마하다 정말. 자, hot staging maneuver 이 분 삼십팔 초경, 이 분 삼십구 초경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Again, we're gonna be doing that in just about ninety seconds. To do that, we're gonna shut down all but the three center Raptor engines on Super Heavy.
지금부터 한 일 분 후에 hot stage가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That'll be our MECO or
음.
가스레인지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engines come off.
아, 너무 좋아요.
예.
Two stages together are gonna
가스레인지 비유 너무 좋았습니다.
음.
지금 잘 들어오고 있죠?
first, the sea levels right after that. The sea level is a little close.
네. 지금 현재 곧 staging이 이제 거의 한 삼십 초 후면 hot staging 단계가 진행이 될 예정인데 hot staging이 일어나는 단계까지는 지상에서 관측이 가능할 거예요.
I know good tracking. Might be able to see those center right after. And so those six engines will Starship off of the booster.
그래서 왼쪽에 보시면 서른세 개의 엔진이 지금 현재 다 들어오게 되어 있고요. Hot staging이 일어나는 순간에 저 엔진들이 어떻게 변하는지 여러분들 보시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
Now we got already coming out right around the three mile mark into that hot staging maneuver. Again, we'll see the booster engines start to shut down. You'll see all but three lights, and then we'll see the engine ignite on ship pushing it away, and that will start turning the ship into space.
보시죠? 지금 나머지 세 개만, 가운데 세 개만 남겨두고 hot staging을 위해서 전체 엔진이 꺼질 예정입니다. 곧 나옵니다.
Booster will start to do its pull maneuver the boost back
지금 이 장면은 어,
어, 꺼져요,
burn sets
꺼졌죠, 꺼졌죠. Hot staging 일어납니다.
꺼져요.
Hot staging 꺼졌습니다.
in the Gulf of Mexico.
네, 우와, 미쳤다.
우와. <gasps>
와.
와.
그리고 다시 들어와요. 지금 보이시죠? 현장에 보이시면 밑에 방향이 바뀌는 모습 아까 제가 설명드렸죠?
아,
네.
Hot staging confirmed.
방향 바뀌어서 갑니다. 지금 벌써 우주예요.
Booster now making its way
어,
음.
back, seeing six engines ignited on ship.
자, 맨 바깥쪽에 있는 엔진 말고 헵, 그 방향 전환을 위한 엔진 기동 안쪽에 있는 열세 개가 모두 들어오고 있습니다.
Kate, we got a Starship on its way to space and a booster on the way back to the Gulf.
와, 우주를 삼 분 만에 갔습니다.
야, 삼 분 이십 초 만이에요.
와, 지금 보시면은 오른쪽에 있는 거는 스타쉽의 속도와 고도가 나타나고 있고 왼쪽에는 heavy booster, heavy booster의 속도와 고도가 나타나고 있는데 heavy booster는 지금 돌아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속도가 엄청나게 줄어들고 있는 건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네.
지금 heavy booster의 왼쪽 엔진은 모두가 꺼져 있고요.
어,
지금 오른쪽에 스타쉽에 있는 엔진, 가장 바깥쪽에 있는 진공 엔진 여섯, 아, 세 개, 그 다음에 가운데에 있는 엔진 세 개 모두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지금 왼쪽에 있는 heavy booster 들어오고 있어요. 속도 지금 엄청나게 줄어들고 있죠. 이 차와는 다르게 지금 heavy booster가 터지지 않고 지금 돌아오고 있어요. 야, 일 차, 이 차, 삼 차에서 이렇게 가공할 만한 엄청나게 계속적인 성공을 보여준다는 거는 이 스타쉽의 스페이스X가 엄청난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음,
지금 다시 속도가 빨라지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걸 아음속 상태라고 그러는데, 예, 속도가 지금 다시 빨라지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네.
네, 고도는 점점 점점 줄어들고 있는데, 왜냐면은 이게 지금 다시 대기로 들어오면서 열을 받으면서 속도가 빨라지고 있는 거예요. 우주
아,
아.
상태에서, 그러니까 지금 백 킬로미터, 구십사 킬로미터, 우주 상태에서는 지금 그 대기 영향이 없기 때문에 천천히 있다가 다시 빨라지고 있는 거예요.
음.
네.
음.
그래서 아음속을 돌파를 했습니다. 지금 스타쉽은 잠시 신호가 없어졌어요.
그건 원래 예측됐던 겁니까? 아니면,
아니, 아니, 아니에요. 일단은 잠시 끊어진 것 같은데, 왜냐면은 지금 밤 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어, 자, altitude, 그러니까 고도가 무-, 아무 문제 없이 떨어지고 지금 방향 조절도 잘 되고 있어요.
음,
지금 직각으로, 거의 직각으로 바다로 향하고 있는 모습 여러분들 보이실 겁니다.
음,
아, 어떻게 떨어지고 있는지도 나오네요.
어떻게 떨어지고 있는지 지금 현재 각도, 스타쉽 같은 경우에는 현재 계속 상승 중이에요. 적게나마 계속 상승 중이고 저 고도는 거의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까지 육박을 할 겁니다. 백오십 킬로미터 근처. Heavy booster 매우 안정적이고 일 차 때는 이 차 때까지만 해도 폭발이 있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아마 착수를 할 것 같아요.
음. 음.
아, 이번에 헤비 부스터는 뭐 착륙하는 데가 있어서 어디 착륙선에 그대로 떨어지는 건 아니고 바다로 착수를 하게 됩니다. 자세 제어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스타쉽 다시 신호 들어와서 지금 우주에 있는 장면 보이, 보고 계시죠?
아,
인도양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시간 내에 거의 이만 킬로미터를 향해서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속도 계속 늘어나고 있는 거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고, 자, 왼쪽에 지금 구름을 뚫고 칠 킬로미터
어, 어.
어, 칠 킬로미터,
어, 어, 어떡
상공입니다. 바다로 떨어지면 이거 완벽하게 성공이에요. 말도 안 되는 성공이에요, 진짜.
어, 소름 돋아요.
와.
와.
자, 지금 왼쪽에 엔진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 엔진은 역추진 엔진입니다.
영 킬로미터. 자, 영 킬로미터.
역추진 엔진이고
아, 역추진.
영 킬로미터 착수에 성공했습니다. 와!
와, 진짜 미쳤다.
아, 미쳤네.
뭐.
와, 이게 성공을 한다고? 헤비 부스터가 목표한 대로 멕시코만으로 돌아왔어요.
음.
그것만으로도 이미 성공인 거예요. 자, 지금부터 스타쉽은 계속 앞으로 한 시간 정도 계속 가게 될 거고요. 인도양에 떨어지는 장면이 나오면은 그때 다시 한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엔진 컷오프 됐습니다. 지금 잠시 보시면은 엔진 컷오프 됐어요. 그 말인즉슨 이제 관성 비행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오른쪽에 엔진 다 꺼진 거 확인할, 예.
아, 어, 다 꺼졌네요.
다 꺼진 거 보시죠?
음.
백오십 킬로미터, 아까 말씀드렸던 백오십 킬로미터 상공 근처에서 엔진이 완벽하게 꺼지면서 지금 관성 비행에 들어갔고, 고도는 조금씩 올라가면서 지금 이제 인도양에 떨어지기 위해서는 역추진을 해야 되는데 우주 공간에서 역추진을 하는 건 이번이 처음이에요.
아,
오.
다시 말해서 메탈녹스를 우주에서 다시 뿜어내는 거는 지난번에 인튜어티브 머신즈에서 살짝 넘어졌던 그 달 착륙선이 성공한 거 다음으로 이번에 두 번째인 거예요.
음.
우주 공간에서 다시 이 역추진 엔진을 가동을 해서 지구로 들어올 겁니다.
음.
지금부터 앞으로 오십 분간 항해를 할 예정입니다.
아,
음.
네, 그리고 오십 분간 항해를 하고 앞으로 오십 분 후에 잠시 저희가 다시 한번 그때 되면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지금 스타쉽 잠시만 돌아갈 수 있을까요? 스타쉽이 이제 긴 항해를 끝, 끝내고 지금 re-entry를 하고 있는 것을 보이, 보고 계십니다. 사십육 분이고요. 밑에 지금 대기 때문에 예, 스타쉽 지금 계속 통신이 왔다 갔다 하면서 오른쪽에 있는 정보를 보내고 있는 거 보이시죠? 와, 지금 그 오른쪽에 있는 날개가 위에 있는 날개가 지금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와.
음.
네. 와.
와,
와.
와.
지금 구십 킬로미터군요.
근데 진짜 대단한 건 뭔지 아세요?
어.
이 화염과 이 열을 이 카메라가 버-, 버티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니깐요.
조금 고, 음,
지금 re-entry 하고 있어요. 스피드 보세요.
There were, we talked about it earlier, uh, up to twenty-six hundred degree.
스피드. 지금 시속 이만 칠천 킬로미터예요. 지금 re-entry 하고 있죠.
Yeah, now this was one of the critical, or, or rather the key uh, mission objectives that atmosphere.
지금 팔십 킬로미터, 이제 이 원래 백 킬로미터를 기준으로 해서 이 대기인 거를 보이시잖아요.
Uh, once again, the, the atmosphere is doing us a little favor here by
지금 re-entry가 되고 있는
음.
the atmosphere is actually doing us a huge favor here by acting as a braking system
모습입니다. 와, 저거 플라즈마 아니냐고요?
아, 진짜 대단하다.
맞아요.
um, as it re-enters the atmosphere.
플라즈마일 거예요.
And that's part of the reason why the flaps are so important.
저쪽에 있는 거 대기. 카메라가 죽을 것 같으면서도 살아나요.
We're using the body of Starship and the drag from the atmosphere to slow us down from orbital speed down,
아,
와, 죽은 것 같네요.
uh, so they can absorb the heat of the Earth's atmosphere. Um, and so that's the purpose that they are serving.
Absolutely.
근데 지금 보시면은, 지금 보시면은 이제 속도가 줄어들고 있는 것을 보실 거예요.
Side itself, as that plasma building that we can bring this view back to you. You can see the telemetry there on the right-hand side of your screen.
와. 자, 이제 칠십 킬로미터 이런 식으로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Um, if you watch closely, you can see um, of the atmosphere resulting in this
네, 떨어지고 있고요.
이건 어디로 떨어지기로 돼 있었죠?
plasma field, or excuse me, the blanket um, that is uh,
이거는 지금 인도양, 그러니까 네, 바다로
바다로 떨어지는.
re-entering Earth's super exciting because it's the and fast.
착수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다로 착수하게 되어 있어서 지금 이렇게까지만 되어 있는 것만으로도 지금 엄청난 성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It's just absolutely incredible. That's milestone, something we want to accomplish on flight two, getting to it today.
저희는 잠시 랩미팅으로 돌아갔다가 마지막에 착수하는 장면이 나오면은.
So